안녕하세요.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, 여기 포천으로 도망왔어요. 포천으로. 여기 그 계곡인데요. 계곡 한번 둘러보고 갈라고. 뭐 밥이나 한 끼 먹고 계곡물에 발 담그고 그러고 도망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내려가 볼게요. 네, 여기가 계곡 입구고요. 벌써 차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네요. 이 밑으로 내려가면 계곡이 나옵니다. 아, 안 보여. 근데 계곡에 벌써 많은 숙박, 어, 민박업소, 그 다음에 식당 너무 많이 차지하고 있네요. 이분들을 모두 다 뭐 시원하게 저 밑에 계곡이 있어요.
아따, 진짜. 뭐 막내 오빠 그만해요.
아유, 벌써 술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. 아직 점심 전이거든요. 근데 벌써 술 냄새가. 좀 내려가 볼게요. 아, 물이, 물이, 여기는 상류 쪽이라 아직 물이 맑네요. 물이 맑아요. 지금 여기가 꽤나 상류 쪽이거든요. 저쪽 하류 쪽에는 벌써 사람들이 꽉 차가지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다시 올라가서 식사를 하고 다시 내려올 겁니다. 오늘은 아주 짧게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힘들어서 오래 못 있을 것 같고 편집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짧게 하려고요. 네, 다음에 또 봐요.
관계자가 보니까는 어떻게 하는 거야?
저희가 방 잡은 곳입니다.